나는 어떻게 원하는 내가 되는가? 마인드 하이킹 채널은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는 우리나라의 아이들을 위해 유튜브 수익금의 십 퍼센트를 기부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심으로써 한 분 한 분의 힘을 모아 세상을 밝혀나갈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실 여러분, 존경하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인드 하이킹입니다. 오늘은 조 디스펜자의 당신도 초자연적이 될 수 있다의 인사이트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새로운 미래를 창조하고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는지에 대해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자는 과학적 지식과 데이터를 기반으로 우리가 스스로를 변화시켜 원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오백 페이지에 달하는 방대한 내용과 수많은 삽화와 데이터들이 수록되어 있어 어떻게 전달해드릴지 굉장히 고민이 많았던 책인데요. 책의 내용 중 개인적으로 핵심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되는 챕터만 일부 다뤄볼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부작으로 영상을 제작할 예정인데 다소 내용이 길더라도 한편 한편 끝까지 함께해 주신다면 그의 수십 년에 걸쳐온 인사이트와 실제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 방법들까지 알차게 얻어가실 수 있으실 거라 장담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조 디스펜자 박사의 인사이트를 탐구해 보겠습니다. 주의를 두는 곳에 에너지가 흐른다. 주의를 두는 곳이 에너지를 두는 곳이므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 삼 차원 세상에서 당신이 그날 만나야 할 사람, 가야 할 곳, 해야 할 일, 당신이 가진 물건에 주의를 두기 시작한다면 당신의 에너지는 부서진다. 사람들의 주의와 에너지는 대부분 외부의 물질 세상으로 향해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다. 생각과 느낌으로 이루어진 당신의 내면 세계에는 새로운 현실을 창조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가 얼마나 남아 있습니까? 잠시 생각해보자. 당신이 그렇게나 크게 주의를 두고 있는 사람이나 일 중 이미 알고 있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다. 이미 다 경험해온 것들이기 때문이다. 이 장 앞부분에서 언급했듯이 당신의 뇌 속에는 그 각각의 사람과 일을 위한 신경망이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그 사람이나 일들이 이미 당신 뇌 속에 포진해 있으므로 당신은 그것들을 과거로부터 인식하고 경험하는 셈이다. 계속해서 그것들을 경험하면 할수록 각각의 신경회로는 더 자동적이 되고 더 풍부해질 것이다.
이런저런 경험들이 부단히 계속되면서 신경회로들이 더 방대해지고 더 견고해지기 때문이다. 경험이라는 것이 원래 그렇게 뇌를 풍성하게 한다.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는 상사에 대한, 돈에 대한, 파트너에 대한, 아들, 딸에 대한, 재정 상태에 대한, 집에 대한, 온갖 소유물에 대한 신경망을 갖고 있다. 그 모든 사람이나 일을 각기 다른 시간과 공간에서 경험해왔기 때문이다. 당신의 주의, 따라서 당신의 에너지가 외부 세계의 모든 사람들, 대상들, 문제들, 사건들로 흩어져 있다 보면 생각과 느낌의 내면 세계에 남아있을 에너지는 없다. 따라서 무언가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데 쓸 에너지가 하나도 남지 않게 된다. 왜 그럴까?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는 방식이 말 그대로 우리의 개인적 현실을 창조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이미 아는 것과 관련된 생각과 느낌만 거듭하다 보면 똑같은 인생만 거듭 재확인하게 된다. 우리의 성격이 더 이상 우리의 개인적 현실을 창조할 수 없게 된다고도 말할 수 있다. 오히려 반대로 우리의 개인적 현실이 우리의 이 성격을 창조하는 상황이 되는 것이다. 외부 환경이 우리의 생각과 느낌을 조종하는 것이다. 생각과 느낌의 내면 세계가 각각의 시공간 속의 사람과 대상에 의해 만들어진 외부 세계, 그 과거 현재의 세상과 생물학적으로 똑같게 된다. 그 결과 우리는 똑같은 삶을 계속 살아간다. 늘 똑같은 곳에 주의와 에너지를 두기 때문이다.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는 방식이 우리 인생의 모든 곳에 전자기적 신호를 보내며 영향을 주고 있다면 우리는 늘 똑같은 전자기 에너지를 방출하고 있고 따라서 늘 똑같은 인생을 살고 있다는 이야기가 된다. 우리의 에너지가 과거, 현재, 현실 속의 모든 것과 동일해졌다고 말할 수도 있다. 그리고 우리는 과거를 재창조한다. 하지만 문제는 거기서 그치지 않는다. 모든 주의와 에너지를 외부 세계에 두고 늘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은 상황에 반응할 경우 우리 내면 세계는 불균형에 빠지고 우리 뇌는 비효율적으로 작동하기 시작한다. 그때 우리는 새로운 것을 창조하기는커녕 기존에 하던 일도 하기 힘들어진다. 삶의 창조자가 되기는커녕 삶의 희생자가 되는 것이다. 스트레스 호르몬과 함께하는 삶.
세상에서 위협으로 여겨지는 상황에 반응하는 순간 우리의 몸은 그 위협에 반응할 막대한 양의 에너지를 확보하기 위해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한다. 이때 몸의 균형이 깨진다. 스트레스가 하는 일이 정확하게 그런 것이다. 하지만 이것은 자연스럽고 건강한 반응이다. 고대로부터 인간은 외부에서 위험을 감지하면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을 비롯한 화학물질 호르몬 칵테일을 분비해왔다. 예를 들어 맹수가 쫓아오면 맞서 싸울지, 도망칠지, 숨을지 결정을 내려야 했다. 생존 모드에 있을 때 우리는 자동으로 우리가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느끼고, 맛보는 감각들로 현실을 정의하는 물질주의자가 된다. 초점도 좁아지는데 특정 시공간에 있는 우리의 몸, 즉 물질에만 주의를 집중해야 하기 때문이다. 스트레스 호르몬은 우리로 하여금 외부 세계에만 온통 집중하게 만든다. 위험 요소가 잠복해 있는 곳이 바로 그 외부 세계이기 때문이다. 고대 인류에게는 이런 반응이 바람직했다. 그래야 적대적인 환경에 적응해 살아남을 수 있었다. 그리고 위험 요소가 사라지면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왔다. 하지만 현대에는 사정이 다르다. 상사나 가족 중에 누군가가 전화를 하거나 이메일을 보내 분노, 좌절, 두려움, 불안, 슬픔, 죄책감, 괴로움, 수치심 같은 강한 감정적 반응을 일으키는 말을 하면 우리는 곧바로 마치 맹수에게 쫓기는 원시인처럼 투쟁 혹은 도주의 신경 시스템을 가동한다. 그런데 그 외부 위협이 좀처럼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야기하는 화학작용도 지속된다. 많은 사람이 그런 흥분된 상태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게 현실이다. 그러면 그런 상태가 만성이 된다. 맹수가 야생에서 가끔 출몰해 이빨을 번뜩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같은 동굴에서 살고 있는 격이다. 이런 만성적 스트레스 반응은 생존에 매우 부적합하다. 우리가 생존 모드에 살면서 아드레날린, 코르티솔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계속 온몸에 분출될 때 우리는 균형 상태로 돌아오지 못하고 초경계 상태에 머물게 된다. 그런 불균형 상태가 오랫동안 지속되면 병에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 장기 스트레스가 유전자들의 건강한 발현을 하향 조절하기 때문이다.
사실 스트레스로 분비되는 화학물질들에 맞게 우리 몸이 변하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는 그 물질들에 중독되어 버린다. 몸이 실제로 그 물질들을 갈망하게 되는 것이다. 우리가 어떻게든 생존하려고 예측, 통제, 강요 등 온갖 노력을 하는 동안 우리의 뇌는 몹시 긴장하고 각성된 상태를 유지한다. 그럴수록 중독은 심해지고 우리는 직선적 시간 안에 살며 환경에 갇히고 과거의 정체 속에 갇힌 우리 몸이 바로 우리 자신이라고 믿게 된다. 우리의 주의가 온통 거기에 가 있기 때문이다. 새로운 운명을 창조하고 싶다면 외부 세계에 있는 온갖 것들에 주의와 에너지를 쏟던 데서 벗어나야 한다. 이것이 우리가 내면의 상태를 변화시키는 모델로서 명상을 이용하는 이유이다. 명상은 우리가 외부 세계의 모든 몸, 모든 사람, 모든 사물, 모든 장소, 모든 시간과의 연결을 끊고 충분한 시간 동안 내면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해준다. 감정의 몸을 벗어나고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외부 세계의 모든 것에서 주의를 거두어들일 때 우리의 에너지는 과거, 현재, 현실과의 결속을 깨고 다시 우리에게로 돌아온다. 그때 우리는 어떤 몸이던 것에서 아무 몸도 아닌 것으로 존재의 전환을 이루어야 한다. 우리의 몸, 고통, 갈망 등으로부터 주의를 거둬들여야 한다는 뜻이다. 우리는 어떤 사람에서 아무도 아닌 사람으로 나아가야 한다. 우리는 어떤 사물에 주의를 기울이던 데서 아무 사물도 아닌 것에 주의를 두는 상태로 나아가야 한다. 그리고 어떤 곳에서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나아가야 하고 직선적 시간에서 아무 시간도 아닌 것으로 나아가야 한다. 나는 당신의 휴대폰, 노트북, 자동차, 은행 계좌 등이 나쁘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에 온통 사로잡혀 다른 것을 생각할 여지가 하나도 없다면 그 소유물들이 당신을 소유하는 사태가 발생한다. 그리고 그때 당신은 새로운 것을 창조할 수 없게 된다. 분산된 에너지를 다 되돌려서 당신이 중독된, 그리고 당신의 모든 에너지를 과거, 현재, 현실 속에 묶어놓고 있는 생존 감정에서 벗어나는 것만이 새로운 것을 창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온갖 외부적 요소들로 향한 주의를 걷어들일 때 당신은 그것들과의 에너지적, 감정적 결속을 부수고 새로운 미래를 창조하기에 충분한 에너지를 확보하기 시작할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동안 무의식적으로 어디에 주의를 두며 살아왔는지 알아차려야 한다. 그리고 두 원자를 분리할 때 그런 것처럼 그 결속을 의식적으로 깨는 일에도 상당한 에너지가 필요하다. 에너지 되돌리기 작업을 하면 처음에는 상당한 불편함을 느끼고 심하면 혼란을 느낄 수도 있다. 마음의 준비를 할 필요가 있다. 어쩌면 인생의 어떤 부분들이 망가질 수도 있다. 하지만 걱정할 것 없다. 당신 자신과 그 쌍둥이 과거 현실 사이의 에너지 결속을 깨고 싶다면 당연히 겪어야 하는 일일 뿐이다. 현재의 당신과 당신이 바라는 미래 사이에서 주파수가 일치하지 않는 것들은 모두 서서히 사라질 것이다. 가만히 지켜만 보자. 과거의 삶을 되돌리려 애쓰지 말자. 사실 새로운 운명을 부르는데 너무 바빠 그럴 시간도 없을 것이다. 여기 좋은 예가 하나 있다. 내게는 어느 대학의 부총장이었던 친구가 한 명 있다. 내가 시킨 대로 명상을 삼 주 정도 하던 무렵 대학 이사회에 참석했다가 그 친구가 그만 해고 통지를 받았다. 참고로 이 친구는 대학에서 중요한 사람이었고 학생들과 교직원들 모두 그를 아주 좋아했다. 그 직후 친구가 내게 전화를 걸어 이렇게 말했다. 이봐, 이 명상이 효과가 있는지 의심이 드는걸? 나 방금 해고당했거든. 이 명상을 하면 좋은 일이 생긴다고 하지 않았어? 잘 들어. 내가 말했다. 생존 감정에 사로잡혀선 안 돼. 그럼 다시 과거로 돌아가잖아. 그러지 말고 계속 현재의 순간에 머물고 그곳에서 새로운 것을 창조해야 해. 그리고 이 주도 지나지 않아서 친구는 한 여성과 사랑에 빠졌고 나중에 결혼까지 했다. 게다가 그 후 얼마 안 돼 훨씬 더 크고 좋은 대학에서 부총장직 제안을 받았고 기쁘게 그 제안을 받아들였다. 일 년 후 친구는 내게 다시 전화를 해서 자기를 해고한 대학에서 이제 총장직을 맡아달라고 부탁해왔다고 전했다. 이렇듯 과거의 현실이 무너지고 새로운 현실이 펼쳐지기 시작할 때 우주가 우리를 위해 무엇을 준비해 놓고 있는지는 아무도 모른다. 내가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건 나는 우주가 나를 위해 준비해둔 그 미지의 것에 한 번도 실망해 본 적이 없다는 것이다.
명상을 하는 동안 외부 세계의 온갖 요소들과 관계를 끊고 우리의 몸과 두려움, 그날의 일정 따위에서 벗어나며 익숙한 과거와 예측 가능한 미래를 잊을 수 있다면 얼마나 멋질까. 제대로 한다면 시간이 흐르는 것도 잊게 될 것이다. 명상을 통해 자동적인 생각과 감정, 습관에서 벗어날 때 생기는 일이 정확히 몸과 환경, 시간을 벗어나는 것이다. 그리고 과거, 현재, 현실과의 에너지 결속이 헐렁해지면서 우리는 현재 순간에 있게 된다. 오직 현재 순간에 있을 때에만 우리는 에너지를 자신에게 되돌릴 수 있다. 연습하면 물론 쉬워지기는 하지만 이는 노력이 필요한 일이다. 우리가 많은 시간 스트레스 호르몬에 휘둘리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명상 중에 우리가 현재에 있지 못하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살펴보자. 그래야 명상 중 현재에 있지 못할 때 잘 대응할 수 있을 것이다. 이 기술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스트레스, 문제거리, 고통을 넘어서지 못하면 그것들이 없는 미래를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이다. 자, 이제 당신이 명상을 하고 있는데 자꾸 딴 생각이 든다고 해보자. 당신은 수년간 그런 방식으로 생각해왔고 늘 똑같은 시공간에 있는 똑같은 사람과 똑같은 일에 주의를 두어왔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 게다가 당신은 그저 똑같은 개인적 현실과 연결된 똑같은 성격을 재확인시켜줄 뿐인 똑같은 감정들을 매일처럼 기계적으로 느껴왔다. 즉, 당신 몸을 끊임없이 과거에 맞춰왔다. 이제 유일하게 다른 점이라고는 명상을 하기로 했으니 그 모든 일을 눈 감고 하고 있다는 점뿐이다. 눈을 감고 앉아 있으므로 직장의 상사가 실제로 보이지는 않는다. 하지만 당신 몸은 화를 내고 싶어 한다. 일주일에 오 일, 하루에도 오십 번씩 그 상사를 볼 때마다 습관적으로 속이 뒤집히며 싸우고 싶은 기분이 들었기 때문이다. 그 상사에게서 이메일을 받을 때에도 무의식적으로 그런 감정이 들었다. 그렇게 당신 몸은 당신이 분노에 중독되었음을 재확인하고자 그 상사를 점점 더 원하는 쪽으로 변해왔다. 당신 몸은 중독되어 있는 그 감정을 느끼고 싶다. 마약 중독자가 마약을 갈망하는 것처럼 당신 몸은 분노를 야기하는 그 익숙한 화학물질을 갈망한다. 당신 몸은 매번 승진해서 누락시키는 그 상사에 대한 익숙한 분노를 느끼고 싶다. 늘 뒤치다꺼리를 해줘야 하는 동료도 비난하고 싶다. 명상을 하려고 앉아있지만 몸은 완강하게 버티며 거부한다.
당신 몸은 당신이 보통은 눈을 뜨고 하루 종일 느끼는 익숙한 감정들, 그 화학물질의 조합을 원한다. 그때 또 그날 만나야 할 사람들과 가야 할 곳과 해야 할 일들이 떠오른다. 상사가 이메일에 대한 답을 보냈을까 궁금해하고 여동생에게 전화한다고 해놓고 전화하지 못한 것도 기억해낸다. 그리고 오늘은 분리수거 날이다. 그러니 잊지 말고 쓰레기를 내다 버리자고 다짐한다. 그러다 갑자기 그런 미래의 시나리오들을 떠올리는 방식으로 또다시 기지의 똑같은 현실에 주의와 에너지를 투자하고 있음을 자각한다. 그래서 거기서 멈추고 현재 순간으로 돌아온다. 그리고 다시 한번 그 예측 가능한 기지의 미래로부터 에너지를 거두어들이고 당신 인생의 미지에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여지를 마련한다. 일단 관대한 현재 순간에 스위스팟 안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당신의 에너지는 더 이상 당신 밖, 과거와 미래로 빠져나가지 않는다. 이제 당신은 그 익숙한 과거, 예측 가능한 미래로부터 에너지를 거둬들이는 중이다. 더 이상 똑같은 신경회로를 똑같은 방식으로 발화하지도 강화하지도 않는다. 그리고 더 이상 똑같은 감정을 느끼는 방식으로 똑같은 유전자를 조종하거나 신호를 보내지도 않는다. 이 과정을 계속해서 하다 보면 과거, 현재, 현실에 당신을 묶어놓던 에너지 결속이 깨지면서 에너지가 당신에게 되돌려진다. 외부 세계에 두던 주의와 에너지를 내면 세계로 보냈기 때문이다. 또 몸 주위로 당신만의 전자기장을 만들고 있기 때문이다. 이제 당신은 무언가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데 쓸 에너지를 갖게 된다. 계속 현재 순간으로 주의를 보내고 언제 현재 순간에 있고 언제 그렇지 못한지를 알아차리다 보면 조만간 몸은 항복할 것이다. 딴 생각이 들 때마다 현재 순간으로 돌아오는 이 과정이 당신이 이미 알고 있는 익숙한 현실과의 에너지적 결속을 깨줄 것이다. 현재 순간으로 돌아올 때 실제로 우리는 이 물리적 세상 속의 정체성을 넘어서 양자장의 세상을 활짝 열어젖히고 있다. 전장에서 가장 치열한 순간은 최후의 전투가 펼쳐지는 순간이다. 그때가 되면 마음인 몸이 미친 듯이 날뛰고 당신은 더 나아가지 못할 것 같은 생각이 들면서 그쯤에서 멈추고 감각의 세상으로 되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진다.
그러나 당신은 계속 인내해서 싸우고 마침내 미지의 세계로 한 발을 들여놓는다. 다소 시간은 걸리더라도 당신은 내면의 감정적 중독에서 벗어나기 시작한다. 죄책감, 괴로움, 두려움, 좌절, 원망, 무가치함 같은 감정에서 벗어날 때 우리 몸도 우리를 과거에 묶어두던 습관과 감정들의 사슬에서 벗어난다. 그 결과 그것들에 묶여있던 에너지도 풀려난다. 묶여있던 감정의 에너지가 모두 풀려나면 우리 몸은 이제 더 이상 우리 마음이 아니다. 우리는 두려움의 반대가 용기임을, 부족함의 반대가 온전함임을 발견하고 의심 너머에 앎이 있음을 깨닫는다. 미지의 세상으로 발을 들이고 분노나 미움을 내려놓을 때 사랑과 자비를 발견한다. 그 에너지는 사실 서로 다르지 않다. 전에는 그 에너지가 몸속에 갇혀 있었고 지금은 풀려나서 새로운 운명을 설계하는 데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다를 뿐이다. 그러므로 자신과 싸워서 이길 때, 혹은 자신의 인생에 대한 기억과 싸워서 이길 때, 우리는 우리를 과거, 현재, 현실에 묶어두던 모든 사물, 모든 사람, 모든 장소, 모든 시간과의 결속을 끊는 것이다. 그리고 분노나 좌절을 극복하고 과거에 갇혀있던 에너지를 풀어줄 때 우리는 마침내 창조의 에너지를 되찾는다. 생존 모드에 묶여있던 우리 안과 밖의 모든 창조적 에너지를 풀어낼 때 우리는 몸 주변으로 자기만의 에너지장을 만들고 있다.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영상에서 조 디스펜자 박사의 인사이트에 대해 본격적으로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지식과 잠재력을 탐험하고 발견하는 여정, 마인드 하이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